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로티비입니다. 오늘은요 바로 어, 좋은 어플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어, 영상 찍기 좋은 어플입니다. 일단 인터넷에 들어가서 일단 구글로 들어가야 돼요. 일단 구글로 들어가서 에이피케이 플러스 씨오엠 이라고 치면요, 맨 위에 이런 게 나와요. 구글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초코볼에 올릴 재료로 다양한 토핑을 준비해요. 초코 막대도 만들고요.
이렇게 안 들어가죠.
초코볼에 테두리를 둘러주고
잠시만요.
올려주면 예쁘고 맛있는 초코 케이크 완성!
다시 들어갈게요.
내가 만든 작은 세상 플루모.
네, 그러면 이렇게 뜨거든요. 검색어에다가
스타워즈 로그원
영어로
검객이 나타났다. 내가 좀 멋있지?
일단 뭐였지? S T R
이게
P R O 투라고 치시면요, 스토어에 들어가면 안 나옵니다. 이렇게 치시면요, 맨 위에 게 있어요. 맨 위에 거 들어가 주시면요, 이렇게 뜨거든요. 여기 다운로드 에이피케이 오십칠 엠비, 오 점 칠 엠비 이걸 눌러주시면 다운이 됩니다. 저는 그럼 이제 다음에 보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